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미티비입니다. 오늘은 또 다른 브이로그 편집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오늘 적용할 오프닝 효과에 대해서 한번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브이로그 시작할 때 처음에 이 장면에서 그림으로 시작해서 영상으로 끝나는 효과를 주려고 하는데요. 보통 다른 드라마 오프닝에서 자주 쓰이는 것 같아서 한번 루마퓨전으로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첫 번째 화면에서 제가 이번에 고속버스를 타고 갔거든요. 그래서 고속버스 화면을 시작으로 오프닝을 약간 이렇게 서정적으로 <laughs> 꾸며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버스 지금 첫 화면에서 맨 처음 시작 이 화면을 캡처해 줄 거예요. 여기서 내보내기 눌러주시고 스냅샷 한 다음에 이거를 프로크리에이터로 불러올 거거든요. 이렇게 사진을 눌러서 캡처한 사진 자체를 가져올게요. 이렇게 사진을 가져오고 나서 여기 위로 그림을 그려줄 건데요. 여기 이 사진 레이어 부분을 약간 연하게 바꿔줄 거예요. 30% 정도 하고 어떤 선으로 그릴 건지를 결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약간 까만색으로 하고 6B 연필로 스케치를 해볼게요. 크기를 살짝 줄이고 여기서 레이어를 추가해 주세요. 그리고 그려줍니다. 버스의 윤곽선을 잘 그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삐뚤빼뚤한 그런 맛도 있고 또 너무 삐뚤한가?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스케치를 그리고 나서 여기 레이어 1번 있죠? 이거를 불투명도를 이렇게 진하게 해주시고 다시 레이어 2번을 줄여주시고 레이어 1번을 진하게 해주시고 레이어 2번을 다시 줄여주세요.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 설정 표시에서 비디오를 눌러주시고 타임랩스 다시 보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과정들이 녹화가 되었어요. 이 화면을 이제 내보내기 해줄 거예요. 타임랩스 내보내기를 눌러주세요. 전체 길이 누르고 비디오 저장을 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루마퓨전에 불러올 건데요. 이 비디오를 이렇게 가져와 줍니다. 이렇게 영상을 앞으로 불러왔어요. 이렇게 남고 나면 이 뒷부분이 그림에서 영상으로 변하는 과정을 저희가 아까 투명도로 조절해서 살짝 잡아놨는데 이 부분이 워낙 빨리 지나가다 보니까 바로 자연스럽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걸 자연스러워질 수 있도록 요 정도 앞에서 자른 다음에 이 부분을 늘려볼 거예요. 이 속도를 제일 느리게 조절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 너무 느리네. 다시 한 2분의 1 속도면 2분의 1 속도 하니까 딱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뒷부분을 살짝 늘려주니까 조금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여기 앞에 부분은 원래 최종 그림이 살짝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에 필요 없는 부분 잘라주시고 이 그림 그리는 이 부분이 7초면은 사실 너무 긴 거거든요. 이 앞에 부분은 속도를 살짝 늘려줄게요.
그리고 이 클립의 뒷부분 실제 사진 부분은 잘 안 나오고 그림 부분이 좀 더 잘 나올 수 있도록 이 효과 부분에서 색상을 살짝 빼는 효과를 넣어줄게요. 블래스트 효과를 주고 뒤에 색상이 아예 빠졌죠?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도록 이 가운데 부분에 전환 효과를 줄게요. 크로스로 이렇게 크로스를 앞에만 넣어주고 뒷부분은 그냥 살리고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고 천천히 색이 들어오면서 영상으로 이어지는 효과가 완성이 됐어요. 이걸 조금만 더 늘려볼까요? 이거 자연스러운 정도를 보시고 이렇게 어떻게 하는 게 좀 더 내가 가지고 있는 클립에 자연스러운지를 본 다음에 조절하시면 돼요. 이게 좀 더 자연스러웠네요. 저는 그러면 영상을 늘리고 다시 뒤에도 전환 효과를 주었습니다. 그러면 재생을 하면 이렇게 그림 다음으로 바로 영상으로 이어지는 오프닝 소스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이 영상에 오프닝 음악을 좀 넣어주고 글자를 넣으면 완벽해지겠죠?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프로크리에이트를 다시 불러와서 아무 스크린이나 불러와 주세요. 그 다음에 배경화면은 잘 없어질 수 있는 그런 색깔로 까만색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이 녹화 버튼, 화면 녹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적어줍니다.
이렇게 적고 나서 녹화 버튼을 다시 꺼줍니다. 그러면 이제 사진 폴더에 아까 녹화한 화면이 떠있죠? 이걸 가져와서 필요한 부분만 자를 텐데요. 글자가 시작되는 부분에 가져가서 자르고 앞에 부분은 없애주세요. 요 정도에서 글자가 나왔으면 좋겠으니까 이렇게 하시고 나머지 뒤에 필요 없는 부분 또 자르고요. 그리고 나서 이 길이가 너무 길잖아요. 이 길이 긴 부분을 조금 속도를 늘려줍니다. 클립 안에 다 들어갈 수 있게. 딱 맞게 된 것 같죠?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주고 크로마키를 입혀줄 거예요. 잘라내기에서 자르는 중을 누르시고 필요 없는 부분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누른 걸 취소하시고 나면은 이 위치를 가장 보였으면 하는 곳에 이렇게 놓으시고 크로마키를 입혀볼까요? 컬러 및 효과에서 크로마키 세 번째 거 누르니까 없어지네요. 이렇게 하고 이제 요 세 가지 바를 조절해서 가장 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도록 조절해줍니다. 요 정도? 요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손글씨도 이렇게 추가가 되죠. 전체적인 화면을 한번 볼까요? 그림으로 시작해서 색상이 들어오면서 전환이 되어 이 손글씨가 추가가 되죠. 네, 뭔가 감성 넘치고 싶었는데 <laughs> 저보다 아마 여러분들이 더 깔끔하게 잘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어렵지 않으니까요. 같이 해봐요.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오프닝 만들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쭉.